다항함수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대. F의 삼의 값을 구하는 거야. 그러면 일단은 무한대로 가는 걸 먼저 봐야 돼. 다항함수인데 얘가 삼승이잖아. 근데 에프엑스가 영이 된다는 것은 분자의 차수가 분모보다 작아야 돼. 그럼 에프엑스는 이 차 아니면 일 차가 돼. 이해돼? 그런데 지금 봐봐. 그러니까 에프엑스가 이 차 아니면 일 차야. 이 차식이거나 일 차식. 차수가 낮아. 아, 상수일 수도 있겠다. 이 중에 이제 어떤 걸 찾을지 봐보자. 일단 여기다 일 넣어서 영 나와. 여기다 일 넣어서 영 나온다는 것은 영분의 영 꼴이 일로 수렴하니까 최소한 일 차 이상은 돼야 돼. 그럼 얘는 안 된다는 거. F의 일이 영이라는 거. 그 다음에 아, 영이 아니고 아 맞네. 어, 미안. 그 다음에 이것의 한 근이 이래. 그러면 여기다가 이를 집어넣은 F의 이는 뭐가 돼야 돼? 사가 돼야 돼. 이해돼? 그럼 이제 우리가 한번 맞춰보는 거야. 일단 일 차식일 때 한번 해보고 이 차식일 때 해보자. 일 차식 나오면 거기서 끝인데, 그럼 에프엑스는 최고차항 앞에 계수는 모르지만 a라고 쓰고 엑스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가져야 돼. 이것 때문에. 그런데 이제 여기다 f의 이를 집어넣으면 사래. 여기다가 이를 집어넣자. 그러면 a는 사가 나와. 이제 그리고 이제 뭐를 하는 거냐면 이걸 여기다가 올리는 거 알겠지? 근데 이거 이렇게 이렇게 약분하고 절대 일 안 나와. 그래서 얘는 일 차식은 아니라는 거야. 이해돼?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이 차식일 때를 한번 해보자. 이 차식이면 일단 근은 똑같이 가져. 최고차항 앞에 계수 a고 이렇게. 근데 또 다른 걸 모르니까 x 마이너스 b라고 하자. 근데 이걸 여기다가 올려서 먼저 쓸게. 올리면 얘랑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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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분되는 거 알겠지? 남은 x에다가 일을 집어넣어. 여기다 일 집어넣으면 a의 일 마이너스 b, 이게 극한값 일이 나와야 돼. 그 다음에 에프에이는 사야. 여기다 또 이를 집어넣어. 이를 집어넣으면은 에프의 이는 여기는 a, 여기다 이 집어넣으면 이 마이너스 b가 사가 나와. 이제 두 개 연립하면 돼. 이거 먼저 전개하면 a 마이너스 에이비는 일이고 이것도 전개하면 이 에이 마이너스 에이비는 사. 두 개 연립 빼자. 여기서 이거 빼면 마이너스 삼. 그래서 a는 삼이 나올 거고 그 삼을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삼 마이너스 삼 비는 일이어서 삼 비가 이고 그래서 b는 삼분의 이. 다 끝났네. 그럼 이제 여기다가 넣기만 하면 되겠지. 직접 집어넣으면 에프엑스가 나올 거야. 에프엑스는 삼에 엑스 마이너스 일 하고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이. 보기 좋으라고 삼을 여기다 곱할게. 그러면 삼 엑스 마이너스 이가 나오고 우리가 찾는 답은 f의 삼을 찾는 거야. 여기다 삼 넣으면 이고 삼, 삼은 구에서 이 빼면 칠이니까 답은 십사. 답은 십사가 답이야.